그리고 마동석 씨는 지금 부산행이라는 영화를 찍고 있고요. 예, 여러분들한테 꼭 안부를 전해드리라고 꼭 말씀을 하셨습니다. 예, 여기 없는 마동석 씨를 위해서 박수. 예. 그리고 우리 영화에는 그렇습니다. 작년 6월 29일 날 처음에 시작해서 지금 개봉하고 지금 또 상당히 많은 외화들 틈에서 선전을 하고 있는데요. 거기에 주인공인 이 최다니엘 씨도 계시고, 그리고 스타, 좀 가만 좀 있어봐요, 좀. 예, 박서준 씨 계십니다. 예. 여기 있는 배우들과 여기 있는 배문학 감독님, 그리고 저를 비롯해서 많은 배우들이 앞으로 또 더 좋은 영화로 또 더 좋은 드라마로 여러분 앞에 다가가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알고 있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최다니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우리 악의연대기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200만이 돌파를 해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마주하게 됐는데요. 정말 아까도 <laughs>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메르스의 여파 가운데서도 이렇게 모두가 같이 모여서 옆에 누가 지금 감염자인지 보균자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함께 마주하려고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오늘 제가 사실은 되게 기쁜 마음으로 아침에 오늘 200만 축하 무대 인사가 있다 해서 딱 나왔는데, 제가 어저께 밤에 그 매운 등갈비찜을 아주 급하게 먹고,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그래서 이제 그 김가루를 뿌린 밥이 있어요. 그걸 막 먹었더니 지금 체를 해가지고 아주 지금 이 고난 가운데 여러분들 이렇게 마주하게 됐는데요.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저녁 안 드신 분들도 있고 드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하여튼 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상 최다니엘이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박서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목 상해요. 하다 보면. 네. 아니, 제가 이태리 갔다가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원래 이제 이 200만이 안 되면 안 올라고 했었거든요. 거기서 살라고. <laughs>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귀국할 수 있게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고요. 그리고 거기 있을 때는 사실 포털 사이트나 이런 걸 안 봐서 몰랐는데 한국이 난리더라고요. 메르스 때문에. 그래서 오고 나서 공항에서부터 깜짝 놀랐는데 진심으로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런 와중에 이렇게 극장에 많이 메워주셨는데요. 여러분들께 뭔가 의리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뭐 해야 되나요? 예. 예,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렇게 저희 영화 4주 차죠? 이제 4주차인가? 4주차죠. 4주차 동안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자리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감사드리는 의미에서.